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칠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 같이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래월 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 벧엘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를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아멘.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금식을 하는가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어떤 벧엘 사람이 사람을 보내어서 이 스가랴에게 질문을 합니다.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있으면서 오월과 칠월에 금식을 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돌아왔으니까 금식을 해야 되겠느냐 안 해야 되겠느냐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답을 줍니다. 삼 절을 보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심하리까 답을 하시는 것이 오 절에 나옵니다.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육 절의 말씀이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가 밥을 먹을 때에 그 밥을 먹는 것은 너의 육체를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한 거예요. 너희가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을 하고 애통하는 것이 너의 육체를 위한 것이냐 아니면 나를 위한 것이냐. 벧엘 사람이 질문한 질문하고 똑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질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금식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금식을 하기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하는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은 너희가 이 금식한 것이 여호와를 위한 것이냐 라는 대답을 하는 거예요. 밥을 먹을 때나 밥을 안 먹을 때나 무엇을 위한 것이냐라는 것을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는 말씀을 합니다. 스가랴에서 우리가 계속 무엇을 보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중건하는 것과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어져야 하는 상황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보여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들이 바벨론에 왜 끌려갔느냐? 이것부터 생각해야죠. 그래서 일 장 사 절에 옛날 선지자들이 외쳐서 악한 길, 악한 행실을 떠나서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했지만 그들이 듣지 않았다라는 말이에요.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않았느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된 이유, 여호와의 말씀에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악한 행실을 해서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규례를 지키지 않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고 하나님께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끊임없는 선지자들을 보냈지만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바벨론에 끌려갔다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말씀을 보면 삼 절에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리하면 네 영혼이 살리라 라는 거예요. 이사야서는 스가랴가 말씀을 받을 때보다 이백 년 전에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어야 하는데 안 들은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이 말을 다시 해주고 싶은 거예요. 너희 열조들이 악한 행실과 악한 그런 마음에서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이 바벨론에 끌려갔다는 거죠. 바벨론에 끌려가 있는 그 칠십 년이라는 세월 속에서 그들이 오월에 금식을 하고 칠월에 금식을 하면서 열심히 금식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 조상들이 범죄를 해서 바벨론을 끌려와가지고 노예살이를 하니까 주님 앞에 복종하려고 금식을 했다는 거예요. 오월과 이제는 예루살렘에 돌아왔으니까 금식을 안 해도 되겠느냐 아니면 금식을 해야 되겠느냐라고 질문을 할 때 하나님이 지적을 해주는 게 있어요. 너희가 한 금식이 여호와를 위해서 했느냐라는, 내가 열심히 십자가에 죽는 삶을 살라고 노력을 하는데 이것이 하나님을 위해서냐 아니면 너 자신을 위해서냐. 교회에서 금식을 하라고 선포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금식을 하고 싶어서 금식을 할 때 금식이 여호와를 위해서냐 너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오십오 장 육 절에 말한 것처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금식을 한다거나 아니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거나 할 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자냐 나를 위해서 사는 자냐, 신본주의 믿음이냐 인본주의 믿음이냐.
그때 당시에 아수르, 바벨론, 이집트, 가나안 지역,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수메르 문화가 자리 잡고 있었고요. 그 당시에 수메르 문화 속에서 자신을 섬겼던 이유가 복을 받기 위한 거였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가 너한테 복 줄 테니까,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거니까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익숙해져 있는 이곳을 떠나서 전혀 알지 못하는 곳을 가라는 거예요. 물론 아버지 데라가 하란을 떠나서 우르에 정착하고서 그냥 거기에 눌러 앉았죠. 근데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있었음을 거기서 나타냅니다. 보이지도 아니하는 하나님이 알지도 못하는 길을 가라고 하는데 순종하면서 그 길을 가는 믿음이 아브라함 안에 있었어요. 우상을 만든 아버지의 밑에서 자랐어도 그 안에 하나님이 그를 사용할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라는 거죠. 내 주위에서 경험했던 신이 아닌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약속을 따라서 가야 순종을 했더라는, 아브라함의 살던 그 시대와 똑같. 우리 주위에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제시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행복해, 저렇게 하면 행복해, 이렇게 하면은 잘 살 수 있어, 저렇게 하면 건강할 수 있어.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많은 것 중에서 우리가 복음을 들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가 복을 받는 단 하나의 길이다. 그것도 십자가에 죽어야지만 복을 받는다. 우리가 취하기에는 훨씬 더 쉬운 것들이 주위에 많은데 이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힘든 십자가 길을 가야지만 복을 받는다. 이게 진정한 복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걸 여러분이 믿고 가시겠다라는 거잖아요. 아브라함 한 사람이 우르에서 나오거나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서 나오는 거나 같은 얘기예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그 땅이 어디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순종한 그 길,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 그 길, 이거에서 시작이 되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부터 시작돼요. 들리지도 않는 사람은 성경이 또는 어떤 목사가 말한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서 가야 되는 길인 거죠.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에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라고 말해요. 이사야서 일 장 십육 절을 보면 돌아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한 것을 버린다.
에베소 오 장 이십육 절에 물로 씻어 말씀으로 너희를 거룩하게 하고 그랬죠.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고 말씀으로 씻는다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다 하게 하는 말씀은 율법이었어요. 율법을 듣고 율법을 지키면서 거룩하다 함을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무조건 지키려고 노력할 때 거룩하다 함을 얻는 것이 아닌 거예요. 오월에 금식하고 칠월에 금식하는 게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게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것. 쉐마, 듣는 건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다라는 걸 믿는 믿음 안에서 듣는 것. 이걸 말해요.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그분을 주로 믿어서 율법을 지키려고 할 때 그들이 거룩함을 얻고 정결함을 얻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제사와 예물이 거룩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순종이라는 것을 사무엘이 말합니다. 스스로 씻고 스스로 깨끗해지는 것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거라. 이사야서 일 장 십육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악법을 버리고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고 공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고 선행을 배우고 공의를 구하고 학대받는 자들 도와주고 고아를 위해서 신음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는 이와 같은 말씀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에 십팔 절 말씀이 우리에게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죄를 완전히 도말해 버리실 것이다 라는 말을 하죠. 미가서 육 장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는 게 그거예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네가 나를 위해서 금식을 했다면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자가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번제나 수양에 기름을 드리거나 이거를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미가서 육 장 육 절로부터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금식이 무엇인가 이사야서, 이사야서 오십팔 장에 정확하게 나타내주고 있어요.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너희가 오월에 금식을 하고 칠월에 금식하는 금식이 여호와를 위해서 하는 금식이었다면 이사야서 오십팔 장 칠 절 말씀, 이걸 너희가 했을 거라는 거예요. 이 말씀에서 첫 번째, 하나님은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민족의 구원을 받는 걸 약속을 했는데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모든 인류의 구원이었어요. 그래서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이 절이나 또 삼십삼 장 십일 절에 악인이 죽는 것을 여호와께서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한 것처럼 악인들 하나라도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는 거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면서 하신 일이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셨어요. 멍에줄을 끌어주셨어요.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셨고 모든 멍에를 꺾어버리셨어요. 그리고는 우리가 이제 주린 자가 되어졌는데 주린 자, 육체의 양식이 없어 주린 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이 오셔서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 영생하도록 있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하시고 내 살을 받아 먹으라, 내 피를 받아 마셔라. 이는 참된 양식이고 이건 참된 음료로다. 내 살과 피를 너에게 주는 이유는 내가 너에게 영생을 주기 위함이야 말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하늘로부터 준 양식을 얘기하면서 내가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이다. 오늘 본문에 스가랴에서 금식과 양식 두 가지가 나왔죠. 이사야서 오십팔 장에도 금식과 양식 두 가지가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는 금식으로 말미암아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한 자를 자유케 하고 모든 멍에를 꺾어줌으로 인해서 주린 자에게 양식이 주어지고 집이 없는 자들이 집에 들어올 수 있게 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골육이 되어져서 교회로 세워질 수 있게끔 성령님이 일을 하신다. 성령님이 오셔서 옷도 입혀주시고 양식도 주시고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 거하는 자가 되게 하고 예수님과 한 가족이 되게 하고 우리 모두가 한 지체 한 골육이 되어져서 함께 사랑의 교제와 관계를 갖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오월과 칠월의 금식이 너희 육체를 위해서 했던 것이지 나를 위해서 한 건 아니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해서 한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 생활을 하면서 자기 물질을 드리고 자기 시간을 드리고 자기 노력을 드리고 열심히 하는 거가 누구를 위한 것이냐? 신본주의 믿음이냐? 인본주의 믿음이냐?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한 것이냐? 아니면 나의 복을 얻기 위해서 한 것이냐? 아브라함에게 복을 준다는 이 복을 이 수메르 문화 속에서 자신을 섬기는 자들이 생각하는 복으로 똑같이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스가랴서 칠 장 본문 말씀에서는 주권의 하나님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예루살렘을 중건하게 될 것을 말했고 그것을 중건하게 되어지고 온전한 예루살렘이 세워지고 이스라엘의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바벨론을 진멸하고 무너지게 될 것을 말씀한 것은 이스라엘의 구원의 하나님을 나타낸 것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에게 구원을 주시니 일에 약속된 것이었다는 거예요. 그 일을 다 이루신 하나님 앞에 너희가 어떤 금식을 하겠느냐라는 얘기죠. 우리 미가서 일 장 팔 절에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에서 공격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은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되시고 이스라엘은 그들의 백성이 되게 하는 관계가 율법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했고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교회의 머리가 되어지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세웠고 우리는 그의 몸된 지체가 되어지도록 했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는 몸은 하나인데 지체가 많은 것 같이 우리 모두가 한 몸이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의 진리를 말합니다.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하나 되어지도록 하셨고 율법의 제사법이 있었기 때문에 짐승의 피를 드림으로 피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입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졌던 것처럼 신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서 죄 없다함을 얻고 진홍같이 붉으지라도 양털같이 되어지는 은혜를 입은 자가 되어서 이 은혜를 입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셔서 그의 몸된 지체가 되어지고 이 몸은 금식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진 몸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이루신 금식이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줄을 끌어주고 압대장하는 자를 자유케 하고 모든 멍에를 꺾어버리셔서 마귀의 일을 진멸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해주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부터 건짐을 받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주린 자들이 하늘로부터 만나를 먹는 것처럼 생명의 말씀을 먹을 수 있는 자가 되어졌고 집이 없어 유리 방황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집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주고 하나님과 관계를 갖게 되어졌고 육체로 수치를 가려보고 너무 해도 안 되던 우리가 단번에 우리 죄를 사해버리신 영원한 수치를 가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가 되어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한 몸이 되어지는 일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사랑의 관계를 갖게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알고 예루살렘 중건을 이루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자들은 하나님을 주로 모시고 듣고 순종하는 자가 된 자들이 팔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비춰져서 내 우리 안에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니 치유가 급속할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공의를 행하시고 먼저 간 길을 우리는 따라가니까 공의가 내 앞에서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를 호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분의 영광이 그들을 호위하는 거예요. 구 절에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즉 악에서 돌이켜서 악한 생각과 악한 행위를 다 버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진다면 하나님 이와 같은 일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십 절 주린 자에게 내 심령이 풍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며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한 샘 같을 것이다. 물된 동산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하는 자가 물된 동산이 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 십이 절 같이 봉독합니다. 내게서 날짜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고 또 돌아와서 온전한 예루살렘으로 세워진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이죠. 예루살렘과 사면성읍의 백성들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온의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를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너희들이 예루살렘 땅에 평안히 거하고 있을 때에 선지자들에게 내가 한 말이 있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칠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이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너희는 나의 명한 모든 길로 행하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족속의 모든 풍습을 따르지 말고 그들과 결혼하지 말고 내 목소리에 청종해라. 내 길로 행하라. 모세가 열심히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신명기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저주받을 짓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죽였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라는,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는 길을 가느냐, 그렇게 그 길을 가지 말라 그러는데 거기서 여전히 짝하면서 나름대로 내 생각으로 타협을 하면서 이렇게 믿고 있어요, 이렇게 행하고 있어요 하느냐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길을 가신 거 아닙니까? 우리 또한 그 길을 가야만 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참 믿음의 사람은 십자가의 길을 갔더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은 사람은 구원이 없더라는 거예요. 공의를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선은 하나님으로부터 생명, 악은 세상에 속한 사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공의의 판단과 공의의 말과 공의의 행동으로 행하는 자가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밖에 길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세상과 타협하거나 세상을 따라가거나 적당히 절충해 가면서 종교생활을 하는 길은 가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금식에 대해서 잘못 배웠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한 금식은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진정한 금식이라는 거죠. 육을 위해서 먹는 양식을 끊고 영을 위해서 하늘로부터 주시는 양식을 먹는 삶이 진정한 금식이다. 내가 금식을 하려고 하는 금식, 이건 나를 위한 금식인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금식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금식을 해요. 하나님을 위한 금식은 주린 자들에게 양식을 주고 집이 없어 유리방황하는 자들을 집에 들이고 수치를 드러낸 벌거벗은 자들에게 옷을 입혀주고 사랑 안에서 골육을 피하지 않고 하나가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너에게 오월에 금식하고 칠월에 금식하면서 밥 굶는 걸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 원하는 금식은 내 말을 듣고 말씀을 순종하는 것, 그것을 원한다 거예요. 오직 한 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나의 구원이기 때문에 그분이 가신 십자가의 길 나도 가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 안에서 겸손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와 같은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세상에 많은 다신들을 섬기는 자들을 따라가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진실로 우리 앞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금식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그 거룩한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게 하려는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물로 씻어 말씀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흠도 티도 주름 잡힌 것도 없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우리를 세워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바벨론에 있을 때 오월과 칠월에 금식하며 예루살렘에 돌아가기를 꿈꿨던 저들, 약속하신 칠십 년이 되었을 때 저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을 중건하였지만 그것이 저들이 금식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때가 되었기 때문이었고, 하나님이 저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그러한 육체의 금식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돌아옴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경청하는 것이고, 공의를 사랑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또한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즉 오늘날 우리가 해야 할 정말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 길을 가는 일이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라는 것을 스가랴서 칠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진정 우리 안에 성전이 세워지고, 진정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지고, 진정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바로 십자가의 육에 대해서 죽은 자요, 의로운 자로서 공의를 행하는 자로서 공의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함으로 우리 앞에 공의가 행하고 우리 뒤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하는, 그러면서 참으로 주님 무너진 성전을 보수하는 자가 되어지도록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영으로 깨닫고 아버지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쉐마 이스라엘이 되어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